미사에 Agnus Dei, Agnus Dei, 그거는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요.
예, 예,
저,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는 거잖아요.
예,
그것을 하는데 난 항상 오른쪽이에요. 어, 오른쪽에서 아주 크고 부드러운 손이 내 가슴에 와서 이렇게 뭘 가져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쳐다볼 용기도 없어. 근데 손만 제가 봐요.
음, 음,
손만. 이렇게 뭘 가져가는데 그때 내 가슴에 있는 모든 죄와 회한과 아픔을 다 꺼내가시더라고. 무척 울었어요.
음,
미사 내내 울고 영성철 시간에 얼른 나가지 못해서 콧물 눈물이 많아서 한없이 쏟아져 나오는 이 눈물 가슴, 그러면서 가슴이 후련해지더라고. 그러니까 당한 거야 나 여기서.
예, 예,
그동안에 여기서만 당한 게 아니라 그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었잖아요.
예,
이렇게 내가 고생하고 이렇게 하는데 또 이런 식으로도 나한테 정말 격려를 못할 먼저 이렇게 한다 하는 게 말은 안 하고 생각은 안 하는데 감정은 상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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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이 감정이 그렇게 아팠던 거죠. 예. 보물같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하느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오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내 사람이다. 이거 너무 중요한 말이에요. 나는 하느님의 사람이야.
예, 예,
너, 나 너와 함께 있겠다.
예,
네가 법정에 설 때에 무슨 말을 할지 내가 말해준다. 성서의 말씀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상당히 두려움도 많았죠. 내가 이렇게 막 그냥 뭐 자신 있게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속으로는 겁이 많죠. 왜냐면 아이들 잡혀갈까 봐. 또 내가 또 잘못돼서 이 일이 중단될까 봐.
음,
뭐 또 내가 감옥에 가면은 그것으로는 끝나는 것이 아니죠. 모든 게 다 문제가 되니까는. 그래서 정말 이 고난의 여정을 통해서 하느님의 음성으로 꿋꿋이 설 수 있는 있었고, 하느님께 감사하고 하느님께 영광 드리고, 정말 죽음 없는, 고통 없는, 죽음은 없고 죽음 없는 부활은 없다. 맑은 햇살이 살짝 비친 진짜 버스 가는데 그때 성남을 돌았어. 성남의 앞에 이렇게 운전사 옆에 앉았는데 맑은 햇살이 나한테 오더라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죠. 예.
예,
그래서 이것이 말로 하니까 이렇게 끝나지, 에, 정말 참 어려운 순간이었어요.
예,
음.
예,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육일 누가 피살당했어?
이십육 일.
십육일이죠. 이십육일에? 어, 내가 잘못, 잘못 타이핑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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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고쳐야 되겠네.
박정희 대통령의 피격 사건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이제 드디어 활동을 이제 계속 하셨네요.
계속 돼요.
이제, 예, 교육도 시키고, 그,
돼요. 교육도 시키고, 예, 뭐 어떤 때 이제 형사들이 많이 몰려오면은 상주관을 도망간 때도 있어.
예,
아이들 데리고.
아, 네,
예, 아이들 뿔뿔이 해서 상주관에서 만나자고 그런 때도 있어.
예.
습격해 들어오면 안 되니까.
보통 교육은 몇 시에 시켰어요?
보통 아이들이 보통 여덟 시 하고 싶은데 열 시나 돼야 시작해요.
몇 시에 모여서? 예. 밤 열 시요?
예, 그래.
그럼 몇 시에 끝나요?
새벽 뭐 두 시에도 끝나고 세 시에도 끝나고 그러죠.
그럼 그리고 또 이제 집에 가서 자고, 예.
그러고 이제 주일날 다시 아침부터 다시 하고.
매일 아니면은
아니, 주말.
주말에?
아이들이 매일 못 오지.
그렇죠.
예.
예.
잔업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빠지는 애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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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그냥 계획한 대로 내 직성이 풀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그렇게 외롭게 살지는 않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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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계속 일할 수 있고 사람을 만나니까 좋죠.
예.
예.
그러면 이제 뭐 중간중간에 이제 그 경찰이 들이닥쳤었어요.
오죠.
예.
이제 사람 잡으러, 수배자도 잡으러 오기도 하고, 또 우리 노동자애들도 노조, 노조 조직하려는 아이들 잡으러 오고, 항상 우리 문 앞에 저쪽에는 포니 타고 보안사 아이들이 서 있었는데요.
아, 그 중에서, 음, 음. 포니, 자동차 포니 타고, 예.
어, 예, 타고. 어. 그러니까는 그걸 피해서 올라니까 너무 힘들고, 어떤 때는 이제 들어오다, 들어오다가 잡히고, 어떤 때는 나가다 잡히고, 그러면 이제 경찰서에 가서 또 싸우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면은 수녀님은 직접 데리러 갔어요?
찾아오죠. 그럼요. 가서 이제 난리를 치죠.
예, 예,
난 항상 그러지. 피정, 피정하는 거다.
예,
피정하는데, 기도하는 건데 왜 방해하느냐 이거지.
예.
이게
그러면은 풀어줬어요?
나, 날 못 당하지. 예, 왜냐면 벌써 자기네들은 경찰서의 정보과는요, 순해요.
예,
예, 저기 보안사보다.
네,
예, 보안사도 순하고, 자기도 잘못되면 나 때문에 해, 뭐 자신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아주 겉으로는 친절하게 해주죠.
예,
그 삶의 마지막 고지를 넘기 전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독재 총칼을 휘둘렀잖아요.
예,
그죠?
예,
힘껏 힘껏 휘둘렀지, 그죠?
음,
그래서 피격 사건의 타, 특보를 상당히 놀랍게 접하고, 이제 무엇이 이루어질 거나 하고 숨을 고르고 있는데, 아이고, 민주화는 또 강, 강 건너 갔지요. 그죠? 물 건너 갔지요. 삼엄한 경계 아래서 노동자들은 발길이 끊기고 제이의 시련이 나를 엄습하는 거예요. 가슴에 한없이 답답하고 삶의 의욕이 사라지며 몸은 천근만근이 돼요. 심장병이 벌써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괴로워요.
음,
그래서 지친 다리를 끌고 이렇게 침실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 가톨릭 신문에 이렇게 상회에 이렇게 있는데 두 남자의 얼굴이 이만하게 둘씩. 근데 그렇게 천진난만하게 웃어. 내가 어떻게 이 사람들 이렇게도 순박하고 행복하지? 그러면서 이렇게 들여다봤어. 그런데 거기에 린 브라더 한국에 오시다 이렇게 써 있어요.
예,
너희들이 예수의 신부들로서 그 뭐를 했냐면은 Charismatic Movement, 성령 쇄신 운동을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예,
그런데 나는 이렇게 답답하고 행복하지가 않은데 이 사람이 이렇게 행복한 거는 참 비교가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사람들이 하는 오 일간에 있는 워크숍에 가야 되겠다. 서강대학에 한 이천 명 모아놓고 하는데 갔어요.
음, 음, 음,
가가지고 버스를 몇 번 갈아타고 서강대학에 가서 봤는데 처음에 제가 그랬어. 제도적 죄를 무시하고 개인의 상처만 중요시한다는 선입견이 있었어요. 제가 성령 쇄신운동에.
예, 예,
그래서 근데 뭐 별거 하나 있을까? 그러나 나도 한번 환하게 웃고 싶다.
예,
아, 그래서 갔는데 첫 번 도입에서 벌써 인도에서 세시련을 마치고 오면서 인도의 제도적인 죄, 그죠? 거기에 상위 계층 있잖아요. 그러면서 얼마나 비참해요, 가난한 사람들. 정말 저도 가봤지만 정말 말도 못하게 가난해요. 우리가 가난한 건 또 비교도 안 돼. 예. 그래서 그 순간 나는 아, 이 사람들도 제도적 죄를 이야기하네.
음,
이러면서 내가 그들의 워크샵을 해주는데 강의해주고 또 뭐 하고 이러는데 그냥 빨려 들어갔어.
음,
근데 마지막 날 워크샵에서 내가 용서해 줄 사람 중에 이미 죽은 자를 찾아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한테 상처 주던 그 때를 그대로 기억해내고 그 사람을 용서해 주래요. 그리고 그때 이제 뭐냐, 탕자의 비유의 이야기를 했거든요. 정말 자유롭게 그 탕화를 받아들이는 아버지의 그 자비를 묵상하면서 눈을 사고나 감고 한수녀는 내 머리에 손을 얹어서 파트너끼리 하는데 얹어주고 서로 기도해줘요.
음,
나를 위해서. 근데 누가 나왔겠어? 박정희 얼굴이 이만하게 클로즈업 돼서 나한테 오더라. 어머나, 내가 이 사람은 왜 난, 나한테 뭐 잘못했나? 그랬더니 나한테 잘못한 거 아니고 나한테 잘못한 거지. 나를 핍박했으니까 간접적으로라도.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더라고. 처음으로 인생에서 미움이라는 감정을 내가 느꼈어. 어머나, 미움은 사랑의 반대잖아요. 미워할 수 없잖아요. 어머, 내가 미워했네, 사람을. 난 싫어한다고 생각했는데 미워했네. 이건 진짜 아닌데. 그러면서 그를 위해서 아주 진실한 기도를 안 했는데 내가 불렀어요. 부르고 당신도 당신 나름대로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잘한다고 한 짓인데 사실 잘못한 것도 많았다. 그래서 내가 상처를 받고 당신을 미안하보다 미안하다. 내가 당신을 용서해준다. 당신도 나를 용서해주라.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그 지금까지 그 나를 옥죄줬던 가슴이 완전히 풀리더라고요.
음.
어.